첫 번째는 칠십이 번 버스입니다. 이건 그냥 투어 버스예요. <laughs> 센강을 따라서 쭉 이어져 있는 노선이고요. 이 센강 자체가 풍경이 예쁘기도 예쁘고 파리 자체가 센강을 따라서 쭉 발달을 해왔기 때문에 이 강 유역의 주요 명소들이 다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에펠탑에서 시내 중심부로 가는 노선을 가시게 되시면은 센강이랑 붙어서 가실 수가 있어요. 프랑스가 우측 통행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강변 중간중간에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차가 이제 센강 쪽에 붙어서 가거든요. 뭐 차선을 좀 바꾼다고 하더라도 버스 차체가 워낙 높다 보니까 걸리는 거 없이 센강의 풍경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명소가 있는지 보여드리면은 에펠탑 스냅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가시는 비르아이켐 다리가 있어요. 이 이전부터도 됐는데 한 여기서부터 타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쭉 가시면은 에펠탑 당연히 들리고요. 그다음에 가시게 되시면은 야경이 굉장히 아름다운 알렉상드르 삼 세 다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시면 뿌띠빨레, 그랑빨레가 있고 아래로 가시게 되시면 앵발리드가 있고요. 밤에 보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쭉 오시게 되시면은 콩코드 광장이 있고 그다음에 튈르리 정원이 있고 여기에서 다리 건너면 오르세 미술관이죠. 그리고 또 쭉 가다 보면은 루브르 박물관 지납니다. 이건 뭐 완전 그냥 투어 버스죠. <laughs> 쭉 가다 보면은 그 호텔 드 빌이 그 시청이에요. 그래서 시청을 마주보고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시면은 노틀담 대성당이 있고 왼쪽으로 가시게 되시면은 퐁피두 센터가 있습니다. 쭉 내려오시면은 이쯤이 여기, 여기가 마레지구거든요. 그러니까 마레지구 가까이에서도 내리실 수가 있고 리옹역까지 쭉 센강을 따라서 이어지는 길입니다. 중간중간 관광명소 가는 것도 좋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파리 이제 떠나기 전날 밤에, 이제 마지막 날 밤에 에펠탑 혹은 비르아이켐 다리에서 탑승을 하셔서 이제 센강 풍경 보면서 내가 저기 갔었지 이렇게 좀 약간 감상에 <laughs> 젖어주시다가 시청이라든지 아니면 루브르 박물관에서 내리셔가지고 거기에 이제 불 들어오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진 찍으시면서 파리 여행을 좀 마무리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은 사십 번 버스입니다. 제가 예전에 몽마르트 여행하시는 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거의 그 동선대로 <laughs> 가는 버스 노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리 시내에서부터 몽마르트 뒤편까지 가는 노선이 있고 이제 시내로 내려오는 동선이 있는데 몽마르트 뒤편에서 파리 시내로 내려오는 노선이 조금 더 약간 몽마르트 옛날 이야기가 서려 있는 길들을 지나는 노선입니다. 그래서 여기 라마크역이 있어요. 여기 십이 호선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내리셔서 이제 버스를 탑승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쭉 오르막길을 올라가서 사크레쾨르 대성당, 여기 파리 전경을 보실 수 있는 언덕 위에 예쁜 성당이에요. 내리셔서 파리 전경을 보셔도 되시고, 그다음에 또 여기서부터 이쪽 테르트르 광장, 몽마르트에서 가장 유명한 광장이죠. 여기에 가실 수도 있고, 또 여기에서 버스를 타시면은 이 지금은 몽마르트 박물관이고 옛날에는 르누아르의 집이었었던 집을 지나고, 그리고 이 골목 자체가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좀 지나면은 되게 예쁜 분홍색 집이 있어요. 그래서 라 메종 로즈를 지나서 쭉 몽마르트의 옛길을 지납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뮤지컬 벽을 뚫는 남자를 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 원작 소설가의 집이 여기 있어서 이런 재미있는 동상이 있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 아, 여기 있다. 물랑들라 갈레트가 있어요. 르누아르의 물랑들라 갈레트의 무도의 배경이자 많은 몽마르트의 화가들의 만남의 장소였었던, 지금도 식당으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 어떤 골목길을 지나서 쭉쭉쭉쭉 내려오면은 어디죠? 여기 멀지 않은 곳에 바토 라보아가 있어요. 피카소의 집이었었던 곳입니다. 이런 식으로 화가들의 이야기가 서려 있는 그런 골목길을 지나서 여기 아베스가까지도 갑니다. 그래서 이 아베스가 위에는 사랑의 벽이 있고, 그리고 이 아베스가가 약간 몽마르트 먹자 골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리셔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삐갈역까지 바로 내려가셔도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 오르막 내리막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걷기에 약간 좀 힘든 분이 계신다거나 아니면은 날씨가 너무 춥거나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 노선 버스 지나가시고, 그리고 이 버스 간격이 왜 촉박하면은 마음이 촉박한데 이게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의 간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관광지 관광지 사이에 내리셔서 보시고 <laughs> 사진 찍고, 이제 그 구글맵에 이게 몇 분 뒤에 버스가 오는지가 다 뜨니까 어 이제 버스 온다 가시면 다시 버스 탑승하시고, 그래서 관광지 관광지 사이 이동을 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노선인 것 같습니다. 아베스가역에서 내리셔서 사진 찍으시고 여기 먹자골목에서 식사하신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 물랑루즈가 있어요. 그렇게 걸어 내려오셔도 되시고 아니면 그냥 삐갈역으로 내려가셔도 되십니다. 세 번째는 삼십 번 버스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몽마르트에서 개선문을 지나서 에펠탑까지 가는 그런 노선입니다. 물랑루즈에서 사진을 찍으신 다음에 여기 앞에서 타셔도 되시고, 아니면 사실 물랑루즈가 지금도 공연이 진행이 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입장료를 내지 않는 사람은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겉에서 보고 거기 앞에서 사진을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굳이 필요 없다 하시면 아까 그 사십 번 버스 타셔서 쭉 내려오셔가지고 이제 여기 지나면서 아, 이렇게 생긴 게 물랑루즈구나 하고 가셔도 되실 것 같고요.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거의 만원 버스예요. 그래서 소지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투어 중에 이 버스를 타게 되면은 뭔가 아, 여러분들 <laughs> 우리의 소매치기는요 저렇게 생겼고요 저렇게 행동을 합니다 라고 약간 살아있는 교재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수 있게, 있을 정도로 거의 매일 만났거든요. 왜냐면은 사람이 굉장히 많이 타고 붐비는 곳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소지품 주의를 해주시고, 여기 클리시역이 있는데 여기에서 대부분이 내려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는 앉아서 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소지품을 주의해야 된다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쭉 개선문 에펠탑으로 향하는 이 길이요. 약간 뭐라 그럴까? 어떤 전형적인 파리지앵들이 사는 약간 고급 주택단지가 이제 에펠탑이 다가오면서 이제 슬슬슬슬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업화되지 않은 거리들을 지나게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을 때 꼭 항상 그 에디트 피아프의 음악을 들려드렸었거든요. 음, 제가 막 박물관에서 막 목이 터져라 이야기를 하고 막 손님들은 막 해 등지고 세워드리면 저는 이제 해를 직방으로 봤거든요. 막 이러면서 열심히 설명을 드렸지만 아, 여기 버스 앉아서 에디트 피아프 노래 들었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 라는 <laughs> 후기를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약간 좀 비 오는 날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차창에 약간 빗방울이 약간 맺혀 있는데 그 너머에 약간 회색빛의 전형적인 파리 시내의 모습이 보이고 거기에 이제 목소리 그 자체가 파리라고 할 수 있는 에디트 피아프의 목소리가 들리면은 아 진짜 막 버스가 내리기 싫은 정도. <laughs> 에펠탑이 왔지만 나는 이 노래를 조금 더, 더 듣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에디트 피아프 아니더라도 약간 서정적인 노래를 준비를 하셔서 여기 버스에 오시면서 쭉 들으시면 되실 것 같고, 개선문에서 내리셔서 뭐 개선문과 샹젤리제 거리를 보셔도 되시고 만약에 보셨다면은 그냥 쭉 에펠탑까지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 번 버스 타셔가지고 몽마르트 여행하시고 그 다음에 삼십 번 버스로 에펠탑까지 간 다음에 에펠탑 보시고 그 다음에 칠십이 번 버스로 시내 안쪽으로 가면 뭐 하루 일정이 뚝딱 나오는 거겠죠. 마지막은 칠십삼 번 버스입니다. 오르세 미술관에서 탑승을 하셔서 개선문까지 가실 수 있는 버스 노선이고요. 앞에 있는 다른 세 가지 노선에 비해서는 조금 빈약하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샹젤리제 거리를 버스로 갈 수 있다라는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습니다. 예, 샹젤리제 거리 같은 경우는 파리시 자체 내에서 우리 여기 좀 바꿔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상업화된 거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약간 아름다운 거리는 사실 아닙니다. 그래서 샹젤리제 거리를 버스로 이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아무리 별로라고 하더라도 샹젤리제 거리를 안 갈 수가 없어요. <laughs> 파리에 가서 샹젤리제 거리를 안 간다고? 뭔가 제가 이제 투어를 할 때 손님들께 굉장히 많이 자주 말씀드렸었던 말 중에 하나가 어 거기 되게 별로던데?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그걸 경험해본 사람뿐입니다. <laughs> 어, 남들이 별로라고 해서 안 갔어 만큼 뭔가 아쉬움이 남는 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남들은 되게 별로지만 나는 또 생각보다 괜찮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 갈 수는 없으니까 샹젤리제 거리 버스로 편하게 가시고, 가셔서 막상 나는 좀 괜찮은데 싶으신 분들은 뭐 개선문 기준으로 한두 정거장 전에 내리셔서 걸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뭐 라디레 같은 카페가 있고 아니면 루이비통 본점도 이 거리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투어를 할 때 그 버스를 이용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쯤에서부터 오 샹젤리제 노래를 틀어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음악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제 탁 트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께서 파리 여행을 하실 때 너무나도 당연하다시피 지하철을 많이 이용을 하세요. 지하철이 빠르기도 하고 심지어 이제 너무 지하철이 버스보다 빠르다 보니까 구글맵에 버스 동선이 안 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파리는요, 여러분, 지하보다 지상이 월등히 아름답고요. 그리고 차량의 컨디션 자체도 버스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버스를 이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 처음 숙소에서 첫 관광지로 갈 때 혹은 이제 마지막 관광지에서 숙소로 돌아갈 때, 요때는 그냥 지하철 타시는 것을 추천을 <laughs> 드립니다. 특히 그게 출퇴근 시간이라고 하면은 완전 서울 만원 버스 그리고 혹은 그 교통체증에 시달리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빨리 가야지 했는데 버스 타고 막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가야 된다고 하면 너무 약간 좀 힘듭니다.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로 아, 빨리 집에 가서 씻고 자고 싶은데 막 사오십 분 걸린다고 하면은 약간 좀 힘들거든요. 버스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린다 그러면은 지하철은 뭐 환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십오 분 정도만이면은 파리의 어느 지역으로든 지하철로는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숙소를 좀 외곽이라든지 아니면은 완전 생 주택가에 구했다고 하면은 그렇게 풍경이 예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첫 관광지로 갈 때 혹은 마지막 관광지에서 숙소로 다시 돌아올 때는 그냥 빠르게 지하철 좀 소지품만 주의하셔가지고 지하철로 이동을 하시고 관광지와 관광지 사이만 예쁜 풍경 보시면서 버스 이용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제가 영상이 약간 좀 뜸했죠. 사실 약간 슬럼프? 그런 비슷한 게 좀 왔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워낙 칠월, 팔월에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조회수가 막 쭉쭉쭉쭉쭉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거짓말같이 구월 달이 딱 되니까 완전 한 사, 오 개월 전 <laughs> 조회수로 다시 이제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뭐 조회수만 그렇게 떨어졌다면 뭐 여행을 많이 사람들이 안 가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구독자 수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이 많아지시고 그분들은 이제 더 이상 제 영상이 필요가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구독 해지를 하시나 봐요. 그래서 나를 구독한 사람보다 구독을 해지하는 사람이 영상을 올릴 때마다 더 많아지는 거예요. <laughs> 뭐 그분들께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지만 저는 이제 그게 은근히 약간 좀 상처가 되더라고요. 내가 하는 일이 별로 의미가 없는 일인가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면서, 주식 하락하면은 그 어플리케이션 막 열기도 싫잖아요. <laughs> 그런 느낌처럼 유튜브를 막 열고 싶지도 않더라고요. 뭐 그러다가 이제 지난주에 그 겨울에 파리 여행하기 관련한 컨텐츠 올렸는데 생각보다 겨울에 파리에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또, 또 새 영상이 오니까 다른 영상 보고 여행 되게 재밌게 잘 다녀왔어요 라고, 또 왜 약간 사람의 기분이 좀 우울하면은 갑자기 뜻하지 않은 응원을 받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유독 그 영상을 올리고 그런 후기 댓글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아, 의미 없는 일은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자. 아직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이 있거든요. <laughs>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더 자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파리에서의 여행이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